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인데, 제가 제자대 할 때마다 레위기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강해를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다는 생각 들어집니다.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칠 절에 성민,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아무 물건이든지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 희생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 끊쳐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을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이 찢긴 것의 기름은 어, 달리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 말지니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희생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 모든 사는 곳에서 무슨 피든지 새나 짐승의 피를 먹는 자는 어, 어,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다 자기 백성 중에서 그쳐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성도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오늘 어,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 성민이 먹지 말아야 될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 에덴에서도 마찬가지로 선악과를 금하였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금해야 될 것들이 있었습니다. 에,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으면 율법을 범한 죄가 되고 말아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선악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선이냐 악이냐, 악한 것이냐 선한, 선한 것이냐, 이게 도대체 선이 뭐고 악이 뭐냐 자꾸 이것을 따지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선악, 선과 악을 구분해서 막, 예, 막 알려주고 이것이 뭐냐 막 이걸 얘기하는 거 위험한 거예요. 예, 선악과에 앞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우선이에요. 선악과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 이 컵에 들어가는 물을 먹지 말라. 그 컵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물이 중요한 것도 아니야. 더 중요한 것을 먹지 말라. 이게 중요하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명령, 하나님 절대 주권 인정하지 않고 선악과가 뭐냐, 자꾸 이걸 따지면 안 돼요. 자꾸 이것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건 잘못된 오류를 범하게 돼요. 부모님이 이거 먹지 마라.
라고 하는 그것이 좋은 것이 나쁜 것이 관계없어 먹지 말라 라고 하는 부모님의 말씀의 주권이 먼저라는 거지. 음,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에, 명을 거역하는 것을 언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선악과를 결국 따먹고 말았죠. 그래서 명령 우선돼야 돼요. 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금해야 될 것들이 있었다 그래요. 레위기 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니까 너희 모든 사는 곳에서 무슨 피든지 새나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뭐하리라? 끊어지리라 그랬어요. 음, 먼저 피를 먹지 말라 그랬어요. 피를 먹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셨는데 어떤 경우에도 피를 먹는 자는 백성 중에서 어떻게 된다? 끊어지리라. 이 피는 단순한 액체가 아니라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인간이 피를 임의로 취하거나 먹는 것은 생명을 경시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피 먹으면 어때요? 안 먹으면 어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모든 생명의 근원, 생명의 시작은 하나님께다. 예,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예, 그 하나님의 속성 중에도 생명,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짐승의 피나 새의 피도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피를 먹지 마라. 그래서 피는 뭘 의미해요? 생명을 의미해요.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음, 이 그 생명이 뭐이 되겠냐? 피에 있는, 피. 어, 그래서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느니라. 피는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거룩한 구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받고 예수님의 생명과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피는 생명을 의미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시며 생명을 주신 것을 믿는 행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생명이든 육적 생명이든 생명을 주신 그 선악과하고 거의 동일하죠. 어, 선악과 하나님께 속했다. 생명도 하나님께 속했다. 그래서 어, 생명을 주신 것을 믿는 행위가 뭐냐? 예, 피를 먹지 말라. 예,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 것이에요. 육신적인 생명도 하나님 것이고 우리 영적인 구원의 영생의 생명도 하나님께로부터 한 거예요. 그 생명은 귀하고 하나님께 속했고 예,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래서 어, 피를 먹지 말라. 그래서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믿는 사람보다 성도다. 그래요. 성도. 음, 그러니까 육적 생명이든 영적 생명의 구원이든 누구한테 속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이걸 믿는 것이 뭐예요? 그리스도인, 거룩한 성민, 거룩한 백성, 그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 육신의 생명이든 영적인 생명이든 행위로 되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했고 하나님 주셔야지 구원도, 우리의 삶의 생명도 하나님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 힘으로 하는 것이 하나 없어요. 이걸 믿는 것이 피를 먹지 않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피를 먹지 말아야 될 이유 뭐예요? 생명은 어디서? 하나님께로부터. 여기서 또 하나만 더 하면은, 어, 그 당시에 레위기서를 기록할 때 그 시대적 배경을 보게 되면은 어, 피채 먹었던 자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은 우상 숭배자들이기 때문에 신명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어, 당시 이방 종교에서는 피를 마시는 의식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구별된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이방 풍속을 따르지 않도록 금하는 의미에서도 예, 구별시킨 거예요. 너희들 이방이 아니라 성민이야. 이방인의 풍속을 쫓지 마라. 방언도 마찬가지야, 사실은. 방언도 고린도 교회, 에, 고린도 지역에 높은 산이 있는데 그게 우상숭배 신당이 있었어요. 그 신당에서 기도를 하면 백 명 중 백 명 다 방언을 받았어. 근데 이 귀신이 이 우상 숭배하는 그, 어, 신이 방언은 그냥 밖에 다 와서 부르짖으면 방언은 받았어. 근데 의미는 안 알려줬어. 뭔 안 알려줘? 의미는. 그래서 거기서 신을 신한테 방언을 받아서 내려오면은 신탁소가 있어요. 신탁소가 뭐 하는 곳이냐? 예언을 통역해 주는 곳. 통역소가 있었어. 예언을 내가 직접 가봤어. 현지. 그리고 직접 우상숭배하는 걸, 어, 그 장소라든가 가이드를 통해 직접 그 시대적, 그 시대적 문화를 다 경험했죠. 음. 근데 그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 보는 사람들이 어디 들어왔냐? 고린도 교회로 침투 들어온 거예요. 고린도 교회로. 그러니까 교회 고린도 교회 난장판이 벌어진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거예요. 다 방언하겠느냐? 다 예언하겠느냐? 우상숭배하는 것처럼 다 환상 보겠느냐? 다 통역하겠느냐? 막 그런 사실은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꾸중을 내, 막 질타는 거예요.
다 사도겠느냐? 선지자겠냐? 후, 그러면서 말씀의 중심에 살아 라고 하는 얘기지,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 보고 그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언제든지 우상숭배가 교회 안에 들어온 거야. 무서운 거야. 더블유씨씨라든가 종교다원주의라든가 더블유에이라든가 뭐 신사도라든가 또 전부 다 이게 귀신들이 했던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성령을 둔갑해서 교회에서 교회에 파고 들어온 거예요. 근데 목사가 예수 이름으로 부르짖어버리니까 설마 귀신 역사겠냐? 그들 받아요. 그래서 신사도 오래 하면요 우울증 걸려요. 내 말이 맞아. 정신병 걸려요. 가정 다 깨져버려요. 관계 다 깨져버려요. 그리고 이 속에 기도하면 할수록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신사도에 오래 머물러 몰수록 혼돈, 공허, 흑암, 빛, 빛이 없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왜? 왜냐? 귀신이 지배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성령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기쁨이니라. 안식이니라 하잖아. 근데 우상숭배 귀신 역사는 분열이니라. 깨버리고, 하나님과 깨버리고, 자신과 관계고, 가족과의 관계고, 무당도 깨는 영이죠. 무당. 무당도, 무당 딱 되는 순간에 모든 관계 다 깨져버리잖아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무당들도 크게 깨져. 그리고 절대로 안식고 행복이 없어. 아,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구별한 거예요. 왜 무슨 말씀 딱 선포될 때는 그 당시에 빨리 무슨 우상이 있었기에 그러시지? 이래. 무슨 숭배 사상이 있었기에 이 말씀 하셨지? 왜 바울이 그렇게 은사를 어, 이렇게 중요시하게 하면서도 강력하게 절제하게 한 이유가 뭐냐? 신탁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왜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가서는 페이를 안 받았냐? 사례비 안 받았잖아요. 요즘은 이제 유튜브 지식인들이잖아요. 지식을 방송에 내보내고 조회수가 들어오면 그걸로 먹고 살잖아. 그잖아요. 당시에 지식을 팔아서 생활하는 사람이 있었어. 지식인들이. 지금 유튜버들이야 다. 근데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 전했는데 그들이 헌금을 냈어. 아, 복음도 사는구나.
구원은 행위로 되는구나. 그리고 저 사람 머리에서 지식이 복음이라는 게 나왔구나. 그래서 헌금하면서 그걸 받아들이게 돼. 그래서 바울이 그래. 다른 데서 내가 다 받았지만 여기서 내가 받지 않겠다. 그 이유는 너희들이 혹시 행위로 구원 얻을까? 믿음을, 복음을, 구원을 돈으로 살까 두렵도다. 그래서 천막 장사한 거야. 투잡된 게 아니고. 그리고 무슨 사건이 딱 생길 때는 배후를, 배경을 빨리 살펴봐야 돼. 무슨 사건도 있었어. 이방 종교가. 근데 우리는 성경을 그냥 읽어. 그냥 믿어. 그냥 해석을 해버려. 그래서 목사가 죽을 똥 살똥 할 정도로 공부하고 연구해야 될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주여 믿습니다. 계시를 주옵소서. 있다고 짓거리 한다고 그래서 자기 집에 서재에 책상이 없는데 기도해서 내가 받았다. 또 가짜로 보면 돼. 연구를 안 하는데 뭔가 하나님 나에게 뭔가 은혜를 주시다. 그 목사는 가짜야. 이단이 아니어도 뭔가 계시 받았다. 공부를 해서 나온 게 아니었다. 그럼 가짜야. 성경은 공부하지 않고는 모르게 돼 있어. 기도해가지고 절대 성경 몰라. 불가능한 일이야. 어떻게 성경을 알아? 그 시대적 역사, 문화, 문명, 언어, 풍습 얼마나 주변이 많겠어. 근데 그걸 다 무시해버리면 성경 어떻게 해석되겠어요? 마찬가지예요. 당시에 우상숭배자는 <laughs> 예, 피를 먹으면서 예, 그 자기들이 신을 섬겼겠죠. 그 신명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나와요. 음, 두 번째 <laughs> 레위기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고하여 이르라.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목사님들이 우리 목사 일곱 시간 기도하고 여덟 시간 기도해서 하나님 음성, 그게 빨리 그만둬야 돼. 빨리 그만둬야 돼. 안 그만두면 저주받아. 우리 인간은 절대로 목사가 일곱, 여덟 시간 기도하면 불가능한 일이야. 내가 해보니까 한 시간 하기도 하나님만 무릎 다 꿇고 삼십 동안 집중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에, 하나 팁 하나 드리고 싶은 거는 오 분 만에. 몇 분 만에요? 오 분이 쉽다고? 그런 얘기하지 마요. 시간 딱 정해놓고 오 분 동안 하나님과 독대를 딱 한 시간만. 그래도 거룩해져 버려.
오 분. 오 분이 우리 윤장로님처럼 오 분이 길어지면 십 분 되고 십 분이 십오 분 되고 십오 분 이십 분 되고 그런 것이지, 나는 오늘부터 당장 한 시간 동안 윤장로님처럼 해야지. 이틀 하면 끝나는 거야. 못 가는 거야. 그냥 오 분만 해도 하나님 앞에 딱 서버리면은 오 분만 해도 올인해버려. 그럼 눈 감고 하지 말고 눈 뜨고 벌고 운전할 때 눈 뜨고 해야 되잖아. 그리고 뭘 달라고 하지 마. 감사기도 하고, 여기 대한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막 따지려고 그러고 막 달라고 그러고 막, 막 주세요. 맡기는 것도 없잖아. 그렇게 하지 마. 그냥 감사하세요. 감사. 자꾸 하나님 앞에 막 대들고 따지고 막 난리치면서 막 그런 거 하면 안 돼. 좋은 게 아니에요. 네. 부모님 나 용돈 떨어지는데 감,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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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만. 이 상하게 됐어요. 하지 말란 얘기가 너무 갈급하면 뭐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겠지만은 그렇게 무리해서 하지 말고 형제나 내 소환서 공급이 안 되니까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해. 하나님 앞에 쓸 때요. 만복의 거룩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제가 돈 십억이 필요하옵나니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랬거든. 너 왜 그러냐, 너 제정신이야 지금 막 그래. 그냥 얘기하세요. 제가 복잡한 막 언어를 사용하지 않잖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기. 아니 그냥 얘기하는 식으로 해야 하나님은 우리 대화식으로 하는 거지. 목사님들이 강단에 서서 갑자기 이렇게 편하게 하다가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그럼 성도들이 그래. 왜 그러시지? 아니 방금 나오고 차 마시면서 얘기하다가 왜 올라가서 뭐가 힘이 들어가시지? 그냥 평상시에. 그럼 긴장도 안 할 텐데 갑자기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평상시에 교제하듯이 하나님 앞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대화잖아요. 뭐 그리고 부모님한테 무슨 격식을 차리고 그러십니까? 편안하게 하세요. 환경이든 문제든 사건이든 거기에 집착하면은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개척할 때 이런 게 됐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사건보다 크신 하나님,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그 아버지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요거 한마디만 하면 된 거예요. 요거, 요것이 힘든 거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뜻이 아니고 떨어질 일 없다. 구원도 내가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죽고 사는 것도 나한테 결정된 것도 아니고, 여러분 가족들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가족들 달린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달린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한 거 있냐? 없어.
없어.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내가 열심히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더 힘들다는 걸 알면 돼. 그 누굴 막 미워해 죽겠어. 막 뜯어먹고 싶어. 그럼 기도하면 더 뜯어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 기도하지 마. 기도하지 마. 미운 사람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더 미워져. 생각이 나서. 한동안 멍 때려야 돼. 그럼 기분 풀어져. 근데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해버리잖아. 그리고 그 문제가 계속 나한테 세뇌시켜. 끝나고 난 다음에 편안해야 되는데, 씨, 두고 봐. 이러지 마. 편안하게 사셔. 지금 레위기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을 구하게 이르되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이 찢긴 것의 기름을 달리는 쓰더니와 결단코 먹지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희생의 기름을 먹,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뭐하리라? 끊어지리라. 뭘 먹지 마라? 기름을 먹지 마라 그랬습니다. 기름을. 기름은 화목제를 드리는 화목제. 하나님과 관계. 기름은 하나님의 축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복을 감사해라. 그래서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에, 뭐해라? 뭐해라? 하나님 앞에 감사해라. 그랬어요. 기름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의 일부였기 때문에 레위기 삼 장 사 장에서 기름은 화목제와 속죄제에서 반드시 불살라 하나님께 드려야 할지니 그렇게 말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화목제는 어디든 다 들어가요. 왜냐? 속죄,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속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항상 어, 이런 에, 죄사함과 연결됐습니다. 속죄, 죄. 음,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어, 화목제를 드리라. 일평생 잊지 말아야 될 것. 그래서 기름 먹지 마라. 무슨 말이냐? 에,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참 신기해요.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에, 감사, 즉 속죄에 대한 확신이 없잖아요. 그럼 감사가 없어. 감사 없잖아요. 그럼 성도의 교제 가운데 다 끊어져 버려요. 음, 왕따 돼. 혼자만 다녀 교회를. 이 사람 두, 두, 두 말할 것도 없어. 속죄에 대한 확신이 없어 거야. 죄사함 받을 확신. 그럼 이런 사람 어떻게 되냐? 헌신도 안 해. 그럼 헌신 안 하고 성도를 교제 안 하잖아요. 믿음 좋아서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야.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음, 원망 잘하고 왜? 속죄가 사라졌어. 감사가 없어. 그럼 원망 불평할 거 아니에요? 그 원망 불평하니까 성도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아. 교제가 서서 돼도 다시는 그 사람 곁에 안 가는 거야, 사람이.
대단한 존재에서 안 가는 게 아니야. 부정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뭐 해라? 속죄로 인한 감사. 감사를 잊지 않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화목제를 드리라. 받은 복을 잊어버린 사람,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 있죠. 그게 기름까지 먹는 거죠. 이게 우상숭배자들이 그랬어요. 우상숭배자들은 기름과 함께 먹었죠. 그게 너희들은 먹지 마라. 구별했죠. 그래서 영적인 복, 구원의 복, 육신의 삶에 인도해 주신 그 복, 그거 잊어버리지 마라. 그 영적인, 하나님께 받은 거, 사람 앞에 받은 거, 영적인 복, 육적인 복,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라. 잊어버리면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음. 받은 은혜와 복을 잊어버리지 않는 성도가 되자. 세 번째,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에 만 누구든지 부정한 곳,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아무 물건이든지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 희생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이 끊쳐지리라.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그랬어요. 뭐를 먹지 말라? 예, 부정한 거. 근데 실제로 기름, 화목제의 기름을 먹지 말라 그러잖아요. 건강상도 안 좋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육신적인 것도 보호하세요. 음, 기름하고 연관돼 먹으면은 음, 혈관이 다 막혀서 나중에 큰 문제가 생겨요. 네, 먹지 마세요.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부정, 이스라엘 백성 성민들은 부정한 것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부정한 음식은 절대로 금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 그러잖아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그러면 너희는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부정하게 된 자가 제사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음, 레위기 십일 장 십사 절 나온 내용이죠. 중요한 원리입니다. 부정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아, 저 사람 경건해. 성경에 경건해 할 때 도덕과 윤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 이게 경건입니다. 하나님께 영향받는 것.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 접촉하고 살다가 부정일 수 있습니다.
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뿐만 아니라 불신자들 만나잖아요. 그럼 성경에서 불신자를 죽은 자라고 그래. 죽은 자는 세상에 속했잖아요. 세상에 속, 세상 것을 위해 살잖아요. 그 사람과 몇 번 만나면 금방 부정해져요. 우리 여기 우리 안수 집사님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모태신앙이 아니고 중간에서 세상에서 살다가 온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시험만 들면은 세상으로 나가면은 세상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술, 담배 끊는 사람 있잖아요. 거짓말이 끊는 게 아니야. 끊어진 것처럼 느껴져. 근데 다시 세상 친구들 만나. 자연스럽게 술, 담배 해져버려요. 그래서 부정하니 만나지 마라 그런 거예요. 부정하니라. 음. 부정해지면 언제라도 정결케 돼야 됩니다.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회개로 씻어 정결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삶을 살아. 세상에서 누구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딱 설정해야 돼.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하여 성도는 에, 믿음의 전진을 해야 됩니다. 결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었던 것처럼 그걸 먹지 말아야 될 것, 뭐 나는 뭐 새라든 새 중에 뭐가 될까 먹지 말아야 될 것, 들의 곤충 뭐가 될까 먹지 말아야 될 것, 바다의 고기 뭐가 될까 먹지 말아야 될 것, 땅에 기는 것들 뭐가 될까 먹지, 이게 너무 많아 이거. 근데 왜 그랬을까? 그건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야 돼. 이거는 큰 윤곽만 여러분이 말씀드린 거예요.